버스른데 오늘의 메뉴는 정말 오랜만이죠. 부들갈비, 부들목살 준비했습니다. 목살 900g, 갈비 900g 해가지고 6인분입니다. 오랜만에 갈비가 땡겨가지고 저도 저희 식도락마켓에서 주문을 했고요. 여기는 우리 사무실 앞이에요. 사무실 앞에 제가 자주 가는 이것도 부속집이 있는데 부속집 그 뒤쪽에다가 우리 실장님 차 세워놓고 바람막이로 세워놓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부속집 사장님이 바람 부는데 왜 밖에서 그러냐고 안에 들어와서 해먹으라 그러시더라고. 갈비 목살 받으시고 이렇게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 냉장 보관하시면 이렇게 싹 녹거든요. 자, 꼽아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후딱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님, 이모, 잠깐 오셔, 잠깐 오셔.
있어. 남자.
아, 여기 하나 드셔보셔 일단.
너도 먹어야지.
아, 저 먹을 거예요.
예? 예? 이거 내가 저기 하는 거요. 이 고깃집 20년 하신 분이시거든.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솔직하게.
맛있네.
맛있어요?
연하고.
연하고 맛있죠?
아, 부들갈비.
아, 이름이 부들갈비야. 아, 부들부들.
어쩐지 부들부들하네.
<laughs> 이모 쌈 하나 싸드셔. 쌈 하나 싸드셔. 식사 아직 안 하셨죠? 하고 계시죠 지금?
밥 먹어서 다 먹었지.
이거 좀 싸갖고 가셔 여기다.
아니야.
아, 좀 들고 가셔.
그냥 먹고.
여기다 좀 들고 가셔. 야, 내가 해드릴게.
뭐, 김치랑 줄까?
아, 예, 다 있어요. 다 사무실 다 갖고 왔어.
네.
예.
진짜 바람이 불어서.
오늘 바람 좀 많이 불더라고요.
이모한테 인정받았습니다. 고깃집 20년 경력 이모한테 인정받았어요.
26년이야.
26년, 26년.
<laughs> 맛있네.
감사합니다.
인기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부족하시면 더 말씀하세요.
아니야.
예, 부족하시면 더 가져가세요. 이모, 김치도 한번 맛보세요. 이것도 우리 김치야. 아우, 칼칼하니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만나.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쌈장을 살짝 발라가지고 목살 하나, 갈비 하나, 요렇게. 꿀맛.
맛있네.
아, 김치를 여기다 좀 올릴까?
그래서.
여기다? 밥이랑 고기 두 점, 김치. 아, 김치 싹 넣고. 맛있다. 우리 사무실 1층인데 여기서 밥 먹긴 처음이다.
아, 고기 맛있다. 양념 제대로 뱄어.
맛있네.
사람의 입맛은 누구나 다 다를 수 있어요. 네, 근데 자꾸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뭐 푸우님 보고 주문했는데 맛이 그저 그랬어요. 부들갈비인데 좀 질겼어요. 네, 힘줄 부위랑 이 뼈에 붙어있는 부분들은 질깁니다. 살코기가 연해요. 모두 다의 입맛은 맞추지는 못합니다. 네, 근데 열의 아홉은 맛있다 그래요. 인정? 26년 이모가 인정했잖아. 고깃집 26년 이모가. 맛있다. 불 끌까?
응, 꺼도 돼.
야, 또 야외에서 먹으니까 좀 그런 게 있어.
여기서 먹어도 나쁘진 않네.
아유. 김치 구우니까 예술이다. 목이다, 목이. 야, 너도 한 끼 해. 응?
강아지가 짖었잖아, 항상.
새끼 강아지?
냄새를 맡은 거야.
부들갈비 냄새 맡았지? 야, 김치 다 먹겠다, 이거, 그지? 한 통. 익으니까 개꿀맛이다, 김치. 진짜. 여기가 뭐 경치 좋은 데는 아니지만은, 그냥 야외에서 이렇게 고기 한 점 구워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냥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이건 사소한 게 행복이지, 그지?
그렇지, 사소한 행복이지, 그지? 뭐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사는 거 봐야, 그지? 바람 대차게 부네. 맛있어. 아, 좋네. 역시 갈비에는 꽃상추야. 지나가는 개들이 한 번씩 다 쳐다보고 지나가네. <laughs> 사람들은 안 쳐다보는데 지나가는 개들이 한 번씩 다 쳐다보고 가.
바람 많이 분다. 아, 맛있다. 아. 보니까 100만 유튜버들은 먹을 때 말을 안 하더라고.
말을 안 한다고?
그러니까 100만, 200만 되는 유튜버들은 먹방할 때 말을 안 해.
왜 안 하는 거야?
뭐 추임새 같은 것도 안 해. 그래야 100만이 될 수 있나 봐. 괜찮아, 나는 목표 달성했기 때문에. 여기 힘줄 부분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요 힘줄이 이렇게 맞물려 있는 요 부분 질겨요. 이 부분 질겨. 근데 요런 살코기 기름 부분, 요런 부분은 야들야들합니다. 다음에는 저기 한 논밭에 가서 한번 먹어보자고.
여기 논밭 많이 있을 거야.
아, 오랜만에 진짜 맛있게 먹었다. 우리 부들갈비, 부들목살 판매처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삽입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녹화 여기까지. 뿅!